자, 십삼 번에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직선 y는 x 더하기 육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하자. 비씨가 이분의 칠이다. 자, 일단 여기 그 이제 공통수학부터는 일차 함수 있지, 일차 함수.
네.
어, 이 일차 함수가 주어지면 그 일차 함수 항상 기울기에 항상 집중해야 돼.
네.
기울기. 지금 기울기가 일이지.
일 대일. 예.
기울기가 일이란 얘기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비가 일 대 일이란 얘기잖아.
예.
음, 그래서 요 길이가 이제 이분의 칠 나오는 거야. 우리가 왜 기울기라는 게 이 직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x축과 y축의 수직으로 선을 그었을 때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요거분의 요거가 바로 기울기잖아. 밑변분의 높이. 그게 기울기야.
아,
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수원 이하부터는 그 이상부터는 요 기울기가 항상 요걸로 많이 요거 요거 이용해서 뭘 할 때 많이 쓰인다. 이거분의 이거, 이게 기울기. 이거분의 이거가 뭘 의미하기도 해. 요 각을 세타라 했을 때 탄젠트 세타를 의미하기도 하지. 그건 중삼 때 배운 거고.
예.
그건 중삼 때 배웠어 이미.
아, 탄젠트. 아,
어. 그러니까 이거분의 이거가 탄젠트잖아.
예.
음, 그래서 요거 요거 요 밑변과 높이의 어떤 비를 구할 때 많이 쓰인다고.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가.
맞네.
막 A 대 삼 에이 막 이렇게 하고.
아니, 탄젠트가 애초에 기울기.
어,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니까 요 에이씨 길이가 그럼 이분의 칠이라는 걸 이제 요, 요걸 통해서 안 거야. 어, 그럼 이제 비씨 길이는 이제 필요 없어. 그럼 에이씨가 그 이분의 칠이라는 얘기는 그 두 근의 어, 베타에서 알파를
B 마이너스.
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분의 칠.
뺀 게 요게 이분의 칠이라는 얘기지.
예.
그럼 알파 베타는 그 직선과 이차 함수를 연립해서 나오는 근이거든.
예.
그러면 두 개를 이제 연립하고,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육은 영. 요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근각에서 관계 쓰면 두 근의 합은 a분의 일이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육이잖아.
네. 네.
그러면 요 이제 세 개를 가지고 음, 곱셈 공식을 써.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베타 더하기 알파의 제곱에 빼기 사 알파 베타. 곱셈 공식 있지?
네.
여기다 이제 갖다 대입해. 그러면 제곱하니까 사분의 얼마야? 사십구는 베타 더하기 알파는 a분의 일, 그러니까 a 제곱분의 일, 그다음 플러스 a분의 육, 사, 이십사. 자, 여기서, 여기서 이제 a 값 구해주면 돼. 그다음 곱하기 사 에이 제곱 곱해가지고 사십구 에이 제곱은 사 더하기 이십사 에이 해가지고 이제 a가 나 이차 방정식 풀면 되겠지?
아, 이거 A는 이.
아, a 제곱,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값 구하라 했네.
내가 생각이 어렵.
아, 어차피 a 구해야 되는구나. 응. a를 구해야 뭐 구해 나오죠?